자, 여러분.
네가 왜 거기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살아남기 힘든 투자의 세계, 제가 회사를 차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저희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고급 정보와 뚠뚠 인베스트가 얼마나 유망한 회사인지 여러분께 소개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들과 우리 인턴들이 힘을 합쳐서 최고의 투자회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우린 이 회사를 하늘 꼭대기까지 날아오르게 만들 것입니다. 하늘 꼭대기까지! 활활! 왜 저래, 왜 저래? 부동산은 오늘이 가장 싸다. 막 파랑이 돼 있잖아요. 뭐 집, 건물.
부동산 가격이 지금 엄청나게 올랐죠.
많이 올라갔죠.
2배 이상 올랐다고 보는 게.
2배 뭐.
아, 샀어야 돼.
뭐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아, 집을 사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제가 얼마 전에 동네 친구들 만났는데 친구들은 앞이 안 보인대요. 희망이 없대요.
부동산은 올라가 있고 돈은.
친구가 결혼을 하고 싶은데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맞아.
왜냐면 아무리 돈을 모아도 집을 살 수 있는 현실이 아니다.
맞아요.
그래서 전세도 못 구한대.
요즘도 대출을 안 해줘요.
둘이서 청약대기를 기도를 하고 있대. 그거 돼야지만 우리 결혼할 수 있다고. 근데 이게 모든 일반 청년들이 다 이렇다니까요.
금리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부동산이 벌써 우리가 5년 몇 년 전부터 집값이 내릴 거다.
그러니까.
집값 내릴 거다.
얘기 나왔잖아요.
못 샀는데.
내린다고 했는데 불구하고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난리.
어떻게 지금도 계속 오를지 궁금해요.
자, 저 목에 핏대를 보세요. 정부여! 들어라! 이 민심을 들어라!
그러니까 투자를 했던 자와 투자를 안 했던 자는 평상시엔 똑같아요. 어우, 나 투자 안 하길 잘했네. 나는 마음 편히 있었네 라고 얘기하다가 어느 순간에 자산의 가격이 올라갈 때 엄청난 격차를 보이게 됩니다.
벼락거지가 됩니다. 예.
사실은 부동산만 얘기할 거 없어요. 주식도 2,000에 있다가 지금 3,200이에요. 그럼 내가 뭘 샀던 간에 웬만큼 운이 없으면 그냥 두 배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동안 투자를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가난해져요. 그럼 나는 1. 몇 퍼센트 빌리면 뭐 임대만 나도 남는 거예요. 불과 몇 년 전에.
아니 우리 슈카 이사님은 흥분해가지고 얘기하는데 집 있는 양반은 아주 그냥
동부이촌동에 있습니다.
신동아시.
동부이촌동에 있습니다.
신동아시.
자, 우리 청실 씨는 동부이촌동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씨는 팔았고요.
어디 말씀하시더라고요.
동부이촌동.
지난번에
아니, 뭐 말이나 붙이겠어요?
지금 눈빛이 집도 없는 놈
이런 게 같은 이사라고 이러고 쳐다보고 있네.
자, 여러분.
네?
이게 어디나 우리가 이렇게 뭐 밤약속을 가면 부동산 주식 얘기가 꼭 나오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표정이 있고 또 이런 표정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우리들의 현 주소인 것 같은데.
생각해 보십시다. 집값은 공급이 많아지면 그냥 빠지게 돼. 그래서
아니, 공급 좀 저희 좀 해주세요. 김프로님 집 언제 팔 거예요?
아니 근데 이제 새 집을 많이 공급해야지.
그치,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이 막 오를 때 결정적으로 꺾인 시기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신도시 200만 호 그 할 때 있죠. 노태우 정부 때 분당, 평촌, 일산, 산본 이 일기 신도시가 200만 호였거든. 200만 호를 갖다 붙이니까 그냥 떡나 해버린 거예요. 왜냐면 주식도 그렇잖아요. 막 IPO하고 막 증자해대면은 주가 빠지게 돼 있잖아. 그렇게 된 건데 공급은 많이 안 하는 상태에서 계속 수요만 줄여도 된다라고 해왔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한 2, 3년 정도 지나면 3기 신도시들이 들어온다라는 게 이제 정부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같은 상황이 계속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것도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사외이사님들이 볼 때 우리 정부의 부동산 정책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정부의 부동산 정책 어떤 것 같아요? 얘기 좀 합시다.
너는 꼭 그걸 물어봐야 돼.
얘기 좀 합시다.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지금 정부의 부동산 정책.
사랑합니다, 여러분.
민심을 보세요.
청강홍 좀 이야기해봐요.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잠깐만요. 그 생각하고 계시고 무주택자 먼저 말씀하세요. 무주택자 먼저.
제가 지금 뭘 들었어요, 지금까지?
집 없어요? 아예 없어요?
다 일어났어요?
전세
상추에다가 소금 주식을 이렇게 오래 했는데 진짜. 10만 원.
원하는 청사진을 얘기해 보세요. 예.
200만 호 한 번 더 해주시면 800만 호 한 번 더 해주시면 저도 좀 어떻게.
공급 때려라.
막 하니까 지르긴 지르는구나.
어디가 좋을 것 같아요, 그 지역은?
아, 뭐 아무 데나 괜찮습니다. 아무 데나.
원주 밉니다.
원주? 원주는 안 돼요. 너무 멀잖아, 원주는.
제가 말씀.
원주 비하 발언하셨죠 지금?
아니,
원주는
아니 200만 원을 어떻게 원주에 지어요? 200만 원을.
동민이 형네 집이 진짜 놀러 왔을 때도 진짜 너무 좋아. 와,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근데 집에 가려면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 또 가고 싶지 않아. 나 한 번 갔었는데 또 가고 싶지 않아. 가고 싶지 않아.
뭐 개.
너무 멀어.
저희 같이 놀러 갔다가 예, 서울까지 엄두가 나서 자고 왔어요.
너무 오래 걸리는구나.
근데 이런 거죠. 정부 정책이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는 건데 이제 시장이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한국은 큰 전쟁을 겪은 지 사실은 얼마 안 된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세대나 베이비붐 세대들은 좋은 집에 대한 욕구가 너무 강한 거예요.
맞아.
옛날에 저도 예전에 어렸을 때 사글세 이런 거 살아봤는데 집 없는 서름이라는 걸
예.
두 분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예. 자리 한번 따로 만들게요.
그거를 저는 언제든지 정부가 집값을 잡는 정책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계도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집 사면 후회한다. 절대 집 사지 마라. 그거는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고 공급 확대를 하든지 세금 정책을 하든지 정책으로 구현하는 게 정부가 할 일인데 그런 집착이 좀 있었다.
슈카.
선생님이
왜 말씀하시는데 몸을 피하세요?
얘기할 필요가 없고 구현하는 게 정부가 할.
갑자기 거리를 좀 두고 싶어서.
그러니까 뭘 하면 안 돼, 뭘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보다는 그냥 정책을 그렇게 하면 돼요. 세금을.
자, 김프로의 정부 비판 박수 한번 드립시다. 예.
네, 네.
모두가 마음속에 갖고 있는 얘기를 우리 김프로님이 이 자리를 빌어서
네, 강력하게 비판해 주세요.
아, 너무 좋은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말씀 확실히 알았고요.
여기서 자르면 악마적인 편집이야 이거.
야, 근데 저는 놀라운 게 우리가 종종 이렇게 파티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글로벌한 친구들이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귀염은 이제 말을 많이 아끼네요.
아, 아니.
말이
따뜻해지니까.
네, 얘기 들었는데.
뭔 일 있었어요?
뭐 들었어? 이게 되니까 방송 분량 같은 거는 이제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뭔 일 있었어요?
많이 벌었어.
따뜻하다.
이제 우리 귀염이 코인을.
코인 지금 안 좋던데? 안 좋던데?
일찍, 워낙 일찍. 맞죠?
아니 미소랑 제스처랑 자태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아니
지금 자리 보세요, 자리.
지금
본능적으로.
종민이 형 앉아있는 거 뭐야? 돈 떨어져!
떨어져 진짜.
얘기 들으려고 지금 이러고 앉아있고.
아니, 자동차 생겼고 와이프 생겼고 잠실 아파트 생겼고.
월세요, 월세.
변화 있었죠.
알죠, 월세. 세금 아니, 월세. 다 비용입니다.
초창기.
아주.
워낙 일찍 시작했죠.
초창기 때?
진짜 4년 전에 시작했어요.
에?
우리가 같이 프로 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Oh
매일 귀에서 피난 정도로 형 이거 사야 돼, 사야 돼.
진짜?
프로게이머들 은퇴하고 대부분 포커 플레이어 하거든요. 포커 플레이어들은 돈으로 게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비행기에서 10,000불밖에 못 들고 가니까 현금 때문에 머리 아파요. 근데 비트코인이라는 게 작게 된 거예요. 제 주변에 친구들 다 비트코인을 하기 시작하니까 어? 이거 뭐지? 공부하다 보니까 이거 진짜 혁명적인 거고 미래에 없어질 것 같고 없어질 것 같지 않고 더 이상 업데이트 안 해도 100년 뒤에 있을 것 같고.
아, 나도 포커 플레이어 할 걸.
아, 나도 도박할 걸. 아니, 제일 궁금한 게 수익률이죠? 몇 배 정도 버셨는지.
비트코인으로 지금 팔면 55배 정도 벌었어요.
55배?
야!
형님! 야, 형님!
형님! 예. 이게 아이디 아니겠어요? 이게 아이디?
얼마 때 들어왔어요?
아니, 제가 908불 때부터 좀
908불?
1,000만 원?
거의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대 들어갔어요.
지금도 갖고 계시고.
조금밖에 안 팔았어요. 좀 거의 안 팔고.
와.
근데 생길 때마다 추가하고 있어요.
와!
싫어한다고요?
네, 저는 떨어질 때 사실 2030년까지 가질 생각이 있으니까 떨어질 때 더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좋아요.
2030년까지 보고 있는다고?
미성년자 때 대회를 1등해서 10,000불 얻게 됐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그 주식을 투자하게 됐는데 뭐 2년 지나니까 뭐 3분의 1밖에 안 남았지만 그것도 이제 쭉 갖고 있죠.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저 가지고 그러니까.
장투를 잘하네.
아니, 그게 답이에요, 사실. 뭐 여기 여러분들을 주고 뭐 사고 팔고 그러는데 처음부터 그거 잘못된 것 같아요. 투자할 때는 장기적으로 해야 되고 수수료 최대한 적게 내야 되고 그런 계획도 없으면은 투자 방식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이사님들이 하신 말씀 그대로 하시네.
근데 비트코인 저는 궁금한 게 가격을 어느 정도 좀 보고 계시는지.
20억 되면은 만족할 것 같은데
개당 20억?
근데 네네 근데 그거는 30년까지 최소 금액이고 50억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지금 50억?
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또 코인으로 바꿔! 디디 코인으로 바꿔! 디디 코인! 디디 코인! 디디 코인으로 바꿔! 디디 코인!
아니 50억도 간대, 50억도 간대. 아니 어떤 근거로?
제일 확실하게 말씀드린 게 10년 뒤에 비트코인 가격이 50억이랑 가깝거나 빵원이랑 가깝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빵원이요?
그치, 둘 중 하나지.
성공하면은 완전 올라갈 거고 뭐 버그나 그러면 빵원이랑 되는.
빵원이요?
빵원?
빵원은 너무 심하지 않나?
근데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제가 살 때 100만 원 정도였지만 2천만 원 넘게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450으로 떨어졌다가 몇 달 전에 8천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5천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변동성 겪을 수 있어야 이 정도 수익률 나올 수 있어요.
견딜 수 있어야 된다.
간이 아주 든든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된 거야? 뚠뚠 뚠뚠 하면서부터 코인 있었잖아.
코인 1세대죠. 예, 우리나라에 정말 예.
트론, 비트코인 SV, E, U, O,
제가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뭐 저 솔직히 말하면 제가 많이 벌었을 때는 억까지 벌었었어요. 와. 순이익이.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고 고깃집에 룸을 잡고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저 이야기 들었는데 너무 재밌는 이야기야.
아빠. 아빠, 엄마, 제 주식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죠? 우리 아버지 돈 많이 날리셨죠? 그거 다 돌아왔네요. 정확히 그거 다 날라갔고요. 그거 되찾으려고 넣고 넣고 넣다가 알트코인에다 다 몰빵을 했는데
이제 홍철이 형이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아이씨 뻥치지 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 돈을 어떻게 날려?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열어서 계좌를 보여줬는데 마이너스 97.82%가 찍혀있어.
맨정신으로 저게 돼?
한 번 맛을 주더라고.
맞아.
한 100만 원 넣었다고 치면 한 30만 원 정도를 홀짝 맛볼 수 있게 탁 올려. 그러면은 조금 더 넣어. 그 순간 뻥!
아, 너무 무서워요.
90몇 프로 뻥! 백지 됐어요, 저. 제가 1%야.
없어졌어?
99.8% 마이너스 막 이래.
어쨌거나 아직은 괜찮네.
야,
안 팔았잖아.
기다려.
아직 안 팔았잖아. 안 팔으면은 아직 잃은 게 아니야.
자, 투자한 회사 대표님 좀 만나기로 했거든요.
우리 장개미만큼이나 영향력 있는 분을 제가 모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누가요, 누가?
여기는 아, 이 친구는 정말 저랑은 이제 오래됐고 어떻게 보면 뚠뚠 인베스트의 뒷배라고 볼 수도 있는. 아, 왔네요. 예.
안녕하세요.
오, 너 나 이쪽으로.
진짜 파티 하시는데?
자, 이제 이쪽으로.
그냥 일반 분이신데?
자.
아니, 나도 아무나.
아무나. 파티 아닙니까? 파티. 연예인 먹는 거예요?
뭐 다단계인가?
이분을 제가 소개할게요.
할로윈이야, 할로윈.
예. 자, 저랑은 아주 막역한 사이인데 자, 일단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몇몇 분들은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 저랑은 이제 초중고 동창. 예.
압구정이네.
예. 윤 박사입니다. 윤 박사입니다.
어? 압타바! 압타! 압타!
압타바이오!
윤 박사. 너 진짜 너무 내 고급 정보를 지금 다 오픈하고. 압타바이오, 서린바이오, 서현 탑메탈.
어디서 들었어?
윤 박사, 윤 박사. 윤 박사. 윤 박사. 제 친구 윤라고 있습니다. 우리 뭐 모르시는 분들 살짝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드러내는 고술이 있다면 제야의 고술이잖아요.
올랐어, 두 배.
와, 진짜 윤 박사님을 보다니.
이분은 제가 아 이거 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간단하게 좀 살짝 말씀드리면 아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나? 그러니까 외조부께서
외조부?
우리나라 뭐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부였고요. 예.
우와.
그리고 뭐 고3 때 그때 용돈 얼마였죠?
네.
예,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뭐 마스크 있으니까.
근데 왜 다 보이는 것 같죠, 얼굴이?
30만 원이었는데 학원비를 150만 원씩.
그러니까 180만 원 정도를 다달이 썼던 친구예요.
월이에요?
예.
고딩이 한
다달이 180만 원. 예.
잘 살아.
근데 이거 어머니가 모르시.
근데 그런 이야기 할 거면 복면가왕처럼 가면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니 죄송한데.
이거 나 누군지 몽타주를 다 그릴 수 있겠어.
왜냐면 지금 이 친구가 지금 회사원 생활하고 있어요. 예, 직장인이에요, 직장인. 이 친구 지금 이렇게 막 수익률을 전 정확히 알잖아요. 그냥 뭐 은퇴해도 되거든요. 파이어족 가도 되거든요.
와.
월급을 놓지 않습니다. 예. 직장 생활 끝까지 합니다. 예. 난 홍철아 이게 좋아. 회사에서 막 밤새고 근무하고 그래요. 예. 본질은 안 나요.
아니 직장인데 아니 그렇게 어떻게 주식을 그렇게 많이 알아요?
아 그래서 이런 얘기 해도 되려나 모르겠네.
아, 이런
안 되는 얘기 왜
해요? 뭘
야, 여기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 아니야?
투자는 망해도 3대에 간다고. 그러니까 증여를 많이 받으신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어머, 아 이런 얘기가 진짜
아 이런 얘기가 어차피 할 거잖아.
하지 마세요.
작년 재작년이었죠. 코로나 터지기 전에.
가면 안 되나?
아시겠지만 그때 코로나 장 엄청나게 빠지지 않았습니까? 예. 이 친구가 부모님한테 증여를 받아가지고 신나가지고 독일차 뽑고 예, 계약해놓고 했었는데 계약하고 차를 받기 전에 계좌가 박살이 났죠. 예. 그러면서 막 이건 잠깐 일시적인 거다 하고 신용 뭐 땡기고 땡기고 그래서 예.
그럼 손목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걸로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저랑 비슷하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이제 코로나를 메르스나 사스 그냥 일반적인 질병으로 간단하게 생각하고 생전 안 하던 신용까지 써서 그때 한 2주 만에 원금에서 한 60에서 70%를 잃었었고요. 작년 12월 초에 복구를 해서 수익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를 좀 공개를 해주시면 어차피 얼굴 다 가려서 누군지 모르거든요.
아 이거 와이프가 보기 때문에.
아, 와이프한테는 얼마 벌었는지 얘기 안
아니 그러니까 수익 확률 퍼센티지로.
아 그럼 삐처리.
올해 원금 대비 한 150에서 200% 정도.
올해
200%?
그러니까 우리처럼 뭐 이렇게 분산 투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올인 좋아해요. 올인. 예.
곳에 그냥.
승부사예요, 승부사. 예. 안 그래도 저희 컨텐츠를 보면서 김프로님은 꼭 한번 뵙고 싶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예. 뭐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제가 사실 그 3프로 TV를 좋아라는
훌륭한 친구네요.
예, 예.
근데 제가 <laughs> 뭐 예전에 방송에 이제 김프로님께서 노홍철 씨 네트워크에 문제가 있다.
노홍철 씨 네트워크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
야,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사실 기분이 영 그렇더라고요.
우리 동창회에서 내가 짱이거든요. 예.
네트워크인데.
내가 아까 딱 들어오는데 가렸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사람은 돈이 된다.
아, 그래요?
느낌이 확 오더라고. 내가 막 의지하고 싶은데. 내가 막 의지하고 싶은데.
와 진짜 방송인 다 됐네.
이게 진짜 미안합니다. 진짜.
아니.
예, 오늘 뭐 애프터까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코인, 주식, 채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풀코스예요, 풀코스.
훌륭하지 않습니까?
또 받았어요.
예, 앞으로 <laughs> 이런 시간 좋습니다. 우리 건배 한번 시원하게 하면서 더 노실 분 노시고요. 예. 즐거웠습니다.
지금 한 거 중에 어떤 게 제일 괜찮아요?
노 대표랑 따로.